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큐티 본문은 스가랴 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내가 그들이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에 바다 물결을 치리니 나일의 깊은 곳이 다 마르겠고 앗수르의 교만이 낮아지겠고 애굽의 규가 없어지리라. 내가 그들로 나 여호와를 의지하여 견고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이름으로 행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아멘. 어, 저는 스가랴 말씀이 정말 이렇게 좋다는 것을 또 오늘 또 어, 느낍니다. 어, 어, 어제 큐티를 녹화하면서요. 녹음은 되지 않았겠지만 제가 기도까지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맞아요. <laughs> 맞다. 이 말 녹음은 안 됐지만 그렇게 맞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큐티 본문도 이렇게 잘 살펴보면 먼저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내가, 내가는 누구입니까? 하나님. 그들이, 그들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백성, 바로 당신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계시고 하나님의 백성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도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아서 고난의 바다를 지나가는 게 아니라 세상 속에 살다 보면 하나님 믿는 백성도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가 있는 거죠. 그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다 물결을 치리니, 하나님께서 바다 물결을 치겠다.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나일의 깊은 곳이 다 마르겠고, 이 여기서 나일은 이제 강, 강물이죠. 그, 그 물 바닥이 말라서 길이 생길 것이다. 고난의 바다를 지날 때 그 고난을 잘 통과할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신다. 다 막지 않으신다. 그 다음 교만이 낮아지겠고, 누구의 교만입니까? 앗수르의 교만이 낮아지겠다. 앗수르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치는 그들의 교만은 낮추겠다. 그 다음에 규가 없어지리라. 규는 왕이 가지고 있는 지휘봉입니다. 애굽의 왕이 가지고 있는, 파라오가 가지고 있는 그 지휘봉이 없어지리라. 무슨 뜻입니까? 그의 그 권세를 꺾겠다. 고난의 바다를 지날 때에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지 않겠다. 그 다음에 여호와를 의지하여 견고하게 하리니, 하나님을 의지하게끔, 마음이 강하게 하게끔 하나님께서 기적 사건을 일으키겠다. 그 다음에 그들이 내 이름으로 행하리라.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게 만들겠다. 와.
오늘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 내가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 하나님은 나를 견고하게 하신다. 내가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 하나님은 나를 견고하게 하신다. 아멘. 하나님의 사람도 이 땅에 살아갈 때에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가? 하나님은 떠나지 않습니다. 곁에 계십니다. 길을 열어주십니다. 물을 말, 말려서라도 길 열어주시고, 그리고 당신을 어렵게 하는 사람들의 교만을 낮추시고, 그리고 당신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주어서 결국은 하나님의 길로 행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 하나님 당신 곁에 계십니다. 고난의 강을, 고난의 바다를, 고난의 때를 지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시며 당신을 위하여 길 열고 계시고 당신에게 역사한다는 사실을 믿고 오늘 안심하시고 담대하시고 하나님의 길을 용과 용기 있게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오늘 적용기도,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하나님, 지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굳게 믿게 해 주십시오. 나를 위해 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